근데 에프엑스가 다항함수인데 지금 에이치 영이 영이고 에이치 이가 사이고 접선의 기울기가 영과 삼 사이에서 일부터 이라고 했어요. 그죠? 근데 지금 일단 영 콤마 영 지나야 되고 이 콤마 사를 지나야 돼요. 이거 계속 가도, 계속 접선의 기울기 최대값인 이로 계속 가도 사가 돼요. 그죠? 한 번이라도 접선의 기울기가 뭐 일이나 이런 거 되면 어떻게 돼요? 그러면 사를 갈 수가 없어요. 맞죠? 그래서 에프엑스가 바로 나와요. 그래서 결국 에프엑스가 지금 뭐가 되는 거예요? 에프엑스는 이엑스라는 게 바로 나옵니다. 그죠? 이제 우리는 지엑스를 구하면 돼요. 지엑스를 구하고 싶어요. 근데 이게 지금 뭐라 그랬죠? 문제에서 미분이 가능하대요. 그럼 지엑스는 이 차 함수긴 한데 뭐 대충 이렇게 생겼는데 미분 가능하다는 소리는 지이가 사가 되는 거고 지 이가 기울기가 이가 되는 거죠. 요 접선의 기울기, 그죠? 요 사실을 알고 있어요. 그죠? 그 다음에 다시 이 조건 지 씨가 일부터 이 사이에 있다. 요걸 이용해서 이제 풀어볼 거예요. 네, 지엑스는 뭐 피엑스제곱 더하기 큐엑스 더하기 알로 이렇게 쓸 수 있죠. 도함수는 이피엑스 더하기 큐가 되는 거죠. 일단 넣어주면 지이는 사 피 더하기 이 큐 더하기 알이 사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. 도함수에 또 넣어보면 지 이는 대입해주면 사 피 더하기 큐가 되고 이 값이 이다. 그럼 큐는 이 마이너스 사 피가 되고 이 마이너스 사 피를 여기 넣어주면 사 마이너스 팔 피가 되고 사는 날아가고 결과적으로 알은 사 피가 됩니다. 그쵸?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넣어주면 되죠. 지 씨에 지 씨는 결과적으로 이피씨 더하기 큐가 되는 거고, 근데 여기서 보면 있잖아요. 여기 기울기보다 여기 삼일 때 기울기가 제일 작지 않나요? 그쵸? 그러니까 삼일 때를 확인해야죠. 지 삼 요때는 지금 뭐가 돼요? 넣어주면 육 피 더하기 큐가 되는 거죠. 근데 육 피 더하기 큐가 어떻다는 거죠? 요게 범위가 일부터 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. 근데 여기 대입을 딱 해주면 어떻게 돼요? 대입해주면 이 피 더하기 이가 되죠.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피가 이를 이항해주면 마이너스 일이 되고 영이 돼서 p가 마 이분의 일부터 영이다. 이런 식으로 나오죠. 그럼 최소값일 때니까 지금 언제예요? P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가 최소값이고 그럴 때 q는 뭐가 되죠? 마 이분의 여기 대입하면 몇이 돼요? 사가 되네요. R은요? 마 이분의 여기 대입하면 마 이가 되죠. 이렇게 피큐알이 다 나왔어요. 그래서 지엑스가 나와 있고, 그죠? 지엑스는 결과적으로 마 이분의 일 엑스제곱 더하기 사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. 이제 답 구해보죠. 답. 그러므로 지금 에이치 이분의 일은 여기 들어가고, 예, 에이치 삼은 G에 들어가는 거죠. 그래서 에프 이분의 일 넣으면, 여기서 이분의 일 넣으면 일이 되고, 그죠? 그 다음에 삼을 여기 넣어주면 되죠. 삼 넣어주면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구 더하기 십이 빼기 이가 돼서 계산을 해주면 이거 십이 되고, 요거 계산해주면 이분의 이십이니까 십일 되고, 계산해주면 이분의 십삼이 됩니다.